제주시 구좌읍 하도리, 면수동 끝자락에 가장 돋보이고 주목받는 곳에 위치하고 있다. 오늘 위치에 대해 할 말 참 많다. 지목은 전이다. 면적은 천삼백십칠 제곱미터, 삼백구십팔 평. 지적도만 봐도 알 수 있다. 접근성이 뛰어나다는 것이. 면적도 딱 알맞게 떨어진다. 매매가 육억 구천육백오십만 원, 평당 백칠십오만 원 꼴이다. 지적도만 봐도 알 수 있듯이 큰 도로변인 듯한데 이 정도 가격이면 또 덤벼야 한다. 맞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사 층 이하까지 건축이 가능하다. 딱 봐도 접근성 좋은 땅이 용도지역까지 깔끔하다. 요정도 용도지역이면 덤벼도 된다. 접한 도로, 이미 눈치챘듯이 넓은 도로에 물려있다. 잠깐 봐도 양쪽으로 도로에 접해있는 땅이다. 딱 봐도 너무 넓다. 남쪽으론 삼십오 미터 폭 왕복 사 차선 일주도로에 접해있고, 북쪽으론 이십 미터 폭 왕복 이 차선 도로인 구좌로에 접해있다. 두 도로 모두 넓은 폭을 자랑한다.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의 여부 필요하다. 천 제곱미터가 넘는 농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필요하다. 당연히 전입신고도 필요로 한다. 농협경영으로 발급받기 때문 복잡해 보이지만 어쩔 수 없다. 만일 당장 건축허가를 받아야 한다면 방법을 찾아보자. 언제나 안 되는 것은 없다. 찾으면 언제나 방법은 있다. 리치맨과 따로 상담하자. 다른 법령 등에 따른 지역, 지구 등 가축사육 제한구역, 전부 제한구역이다. 당연히 축사는 아니 된다는 얘기고 자연녹지라 큰 제재사항은 없다. 추천 용도, 상가건물, 상가주택, 일 종이나 이 종 근생건물. 처해 있는 도로망을 십 분 활용할 상가 낀 주택이 옳다. 당연히 일 종이나 이 종 근생도 가능하다. 무조건 옳다. 누리지 못할 바엔 짓지 말자. 물류창고, 근생창고, 그리고 한켠의 관리사 주택. 처해 있는 도로망을 십 분 활용할 창고시설은 늘 옳다. 근생창고이던 일반 창고이던 그건 상관없어 보인다. 멋진 도로망을 십 분 활용하자.
전시 판매장, 기타 판매점, 기타 이하 유사한 시설물, 처해 있는 도로망을 십 분 활용할 판매 시설도 생각해보자. 판매 품목은 어떤 것이라도 크게 관계없다. 그냥 판매한다는 게 좋은 것, 가시성 좋다는 걸 십 분 활용하자. 일반 음식점, 간이 휴게 음식점, 편의점, 펍, 펜션, 어떤 방향에서도 보이는 노출성에 집중하자. 음식이나 카페, 그리고 이하 유사한 시설도 좋다. 선정적인 노출성에 집중하자. 호텔이나 기타 유사한 숙박시설도 강추한다. 자연녹지 지역의 앞뒤로 넓은 도로가 있다. 당연히 호텔은 감안해야 할 대상에 속한다. 집중하고 평가해보자. 그럼 옳다. 토지의 생긴 모양은 이렇다. 무엇을 닮았는지 굳이 고민 말자. 그냥 생긴 모양 너무 좋다. 거의 직사각형에 가깝다. 모양 또한 진출입에 최적화되어 있는 듯 하다. 자, 지금부턴 굳이 눈에 띄고 싶지 않아도 주목받고 돋보이는 녀석을 만나러 출발해본다. 출발! 돋보이고 싶은가? 그렇다면 보아라. 제주시 구좌읍 하도리 일주도로변. 이제부터라도 돋보임과 주목받음을 몸으로 느껴보자. 주목받아 본 적이 있었던가? 돋보였던 적이 있었던가? 만일 그러했다면 그 느낌과 기분이 갑자기 궁금해진다. 이번에도 그 답을 찾기 위해 다 같이 간다. 구좌읍 하도리, 면수동 삼거리, 그곳으로. 모두들 체험하고 느껴볼 준비를 마쳤다면 진짜 출발한다. Let's go! 지적공부상 삼십오 미터 폭의 왕복 사 차선 일주도로의 접. 지적공부상 이십 미터 폭의 왕복 이 차선 구자로의 접. 이토록 당당하게 양면의 도로가 접해 있다. 도로를 양면에 끼고 있다는 것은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접근성이 훌륭하다는 것. 이십오 미터 폭의 도로와 이십 미터 폭의 도로에 양면으로 접해 있다는 것은 굳이 말하지 않아도 가시적 효과가 훌륭하다는 것. 접근성과 가시적인 노출성, 딱히 훌륭하여 나무랄 곳이 없다.
면수동 삼거리는 면수동 마을과 약 백 미터 떨어져 있다. 당연히 모든 기반시설과 간선시설이 가까이 존재한다. 좀 더 편히 건축허가를 득하기 용이하며 유리하다. 일주동로 그리고 구좌로, 굳이 이 두 도로에 대하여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현재의 일주도로를 지나도 지나가야 할 곳, 과거의 일주도로인 구좌로를 지나도 지나가야 할 곳, 제주 시내 방면에서 출발을 해도 지나가야 할 곳, 서귀포시 방면에서 출발을 해도 지나가야 할 곳, 어떤 경로, 어떤 도로를 이용하여도 꼭 지나가야 할 길목에 우리 땅이 존재한다. 지나가는 것과 지나치는 것은 엄연히 다르다. 지나가는 곳은 피할 수 없고 지나치는 곳은 피할 수 있다. 우회해서 갈 수 있다면 피할 수 있다. 아님 말고. 다른 곳보다 도드라지게 드러나서 돋보인다. 다른 곳보다 관심을 끌어 주목받는다. 물론 시야가 도드라져 노출성이 강할지도 모른다. 노출성이 강해 눈에 띄고 싶지 않을 때도 있을 것이다. 허나 어쩌겠나. 그러한 것이 주목받는 것과 돋보이는 것의 다른 이면인 것을. 그러고 보면 우리네 인생살이 늘 그랬다. 서로 맞서는 두 가지의 성질, 즉 양면성이 존재했다. 확연히 다른 성질이기에 굳이 어려울 것은 없어 보인다. 돋보이거나 주목받기 싫으면 구입하지 않으면 될 일. 돋보이거나 주목받고 싶다면 구입하면 될 것이니. 의외로 확연히 다른 성질이 맞서기에 선택하기 쉬워 좋다.
고로 지금부터 우리는 주목받기 좋아하고 돋보이기 좋아한다. 지금부터 그 관점에서만 바라본다. 또 한 번 한다. 레드썬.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와 돋보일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하여 집중 탐구를 시작한다. 인류는 늘 도로와 함께 발전을 거듭해왔다. 모든 산업이 발달하면서 인간의 이동을 보다 쉽고 빠르게 그리고 편리하게 만들어진 도로. 그렇게 도로는 인간을 늘 이롭게 하였다. 부동산에 관하여 논하면서 도로를 빼고 논할 수는 없다. 그건 이성에 관하여 평가하면서 얼굴을 빼고 얘기하는 것과 같음. 아님 말고 여러 도로망의 기본이 되고 주요 지역을 연결하는 주된 도로를 간선도로라 한다. 일주도로는 주간선도로, 구좌로는 보조간선도로이다. 간선도로는 양극화 현상이 명확하다. 상권이 발달하거나 한적하거나 둘 중에 하나, 말 그대로 복불복. 구좌로의 상권의 깊이나 유형을 보면 꼭 마을을 지나가서 유리하고, 상권에 있어서도 왕복 사 차선 도로보단 왕복 이 차선 도로가 더 유리하다. 고로 왕복 이 차선 도로에 마을을 끼고 있는 구좌로는 상권 발달이 좀 더 용이하고 유리하다. 일주도로는 대량의 교통기능을 수행하지만 제주도 내 모든 일주도로는 국지도로이다. 넓은 폭의 도로이나 제주도의 특성상 주택지나 상업지로의 직접적인 통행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주거와 상권은 국지도로를 사이에 두고 발달하여 왔다. 이에 상권 형성의 목적이 치우치는 부동산 투자라면 국지도로에 접해 있는 부동산을 구입해야 한다. 제주도의 모든 장소가 관광명소이므로 일주도로는 관광도로의 기능까지 수행해 오고 있다.
고로 일주도로는 주간선도로이면서 국지도로 그리고 관광도로이다. 제주도를 한 바퀴 휘감아 돌아 연속된 일주도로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제주도에서 가장 명확하게 자리 잡은 국지도로라 할 것이다. 지금까지 간선도로와 국지도로 그리고 관광도로에 대하여 설명을 한 이유를 모두들 알고 있을 것이다. 그만큼 도로가 지니는 부동산에서의 역할과 기능은 정말 중요하며 함께 우리 땅이 지닌 대단한 장점에 대하여 설명을 한 것이다. 도로가 좋은 땅에 투자를 해야 하며 도로가 좋은 땅이 그만큼 활용도가 높기 때문이다. 도로가 좋은 땅은 가격이 좋으며 활용도가 높아 선택의 폭이 넓은 땅은 투자 측면에서도 최상이기 때문이다. 이제 모두들 어떤 땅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에 대하여 알게 되었을 것이다. 어떨 땐 단순한 것이 최상의 선택을 하게 한다. 굳이 이것저것 잴 필요 없이 쉽게 확인이 가능한 데이터로만 평가해보자. 그렇게 투자란 무모할 때 가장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결코 우리 땅이 무모하다는 것은 아니다. 쉽게 확인 가능한 데이터로만 판단을 해보자는 말. 자, 이제 돋보일 준비, 주목받을 준비 되었는가? 많은 사람 필요하지 않다. 준비를 마친 한 사람이면 충분하다. 출발하자. 하도리, 면수동으로. 빨리 코로나가 물러가야 할 것이다. 이 녀석 언덕 절로 안 갈래? 확 그냥. 요즘 정말 무기력하고 단조로운 삶을 살고 있다. 무엇보다 할 일이 크게 없어서이다. 예전처럼 리치맨을 찾는 사람도 없다. 이럴 때 찾아오거나 상담을 요청하면 정말 친절할 텐데 말이다. 거의 한 달 가까이 현장에 가지 못하고 있다. 추락한 두 대의 드론을 수리 맡겼단 핑계로 상당한 시간을 의미 없이 보내고 있다. 무기력한 일상이 반복되다 보니 일을 하기 또한 싫어진다. 마음이나 감정은 느끼지 못하나 몸으로는 무기력한 자신을 느끼고 있었나 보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길어질수록 온 세상이 혼란스러우니 의욕이 정말 지하 백 미터까지 내려가 있는 듯하다. 정말 꽈당이다. 뭔가 기분 좋은 소식이라도 있어야 하는데 연일 우울한 소식이 전부인 지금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다. 물론 이 또한 일을 하기 싫어 해야만 하는 넋두리에 불과하다. 지금 맘 같으면 어차피 리치맨을 찾는 사람도 없어진 요즘 딱 일주일만 외국에 나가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먹고 자고 또 자고 먹고 하며 쉬다 오고 싶다. 하늘길까지 막혀 있다고 생각하면 갑갑함이 극에 달해 가슴을 더 옥죄이는 것 같아 숨이 정말 막히는 듯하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 힘을 내야 할 것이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강한 민족이 우리 대한민국 사람 아니던가. 비가 내리는 목요일 아침 제주에서 이렇게 게을러졌다는 것을 스스로 반성해보는 시간을 갖는다. 파이팅!